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예, 좀 목소리를 약간 좀 줄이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는 더 간절히 예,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 시간 함께 먼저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셨는데 이 세상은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멀리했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죽이려 했어요. 이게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지만 이 세상은 환영치 아니하고 오히려 죽이려 하니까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 그야말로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어서 이제 예수님의 가실 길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십삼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들이 떠난 후에, 이 그들은 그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에요. 박사들은 떠났어요. 이제 누구 남았어요? 예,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아기 예수님이 남은 거예요. 그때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꿈에 나타났어요. 그리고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해라. 이렇게 꿈속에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씀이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어라. 그러면서 애굽으로 피신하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알려줬죠. 헤롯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그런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 피신해라. 어디로? 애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 꿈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들은 이 요셉, 이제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을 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성경 말씀의 응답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 어디에 이런 말씀이 있었느냐? 십오 절에 보니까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다. 그랬어요. 오늘 그 아기 예수님이 언제까지 애굽에 있느냐? 헤롯이 죽을 때까지.
그래서 헤롯이 죽을 때까지 애굽에 있게 되었는데 이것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신 예언의 말씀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 그 선지자가 누구냐면 호세아고, 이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이 말씀이 예언된 거예요. 뭐라고 되어 있느냐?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이 말씀이 드디어 응답되게 된 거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의미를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 과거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했었죠. 그리고서는 노예 생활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이렇게는 못 살겠다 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를 택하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켰죠. 이 사건들이 구약에 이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니 애굽에서 구출시켜서 광야로 보냈고 광야에서 인도해서 가나안 땅까지 가게 했잖아요. 그 애굽은 뭘 의미한 거예요? 이 세상을 의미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권세를 잡은 악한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을 의미한 것이 애굽이에요. 그래서 이 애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시킨 것은 곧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을 구원하신 것이고, 그리고 가나안 땅까지 가게 한 것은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오늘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이 애굽은 뭘 상징한다 그랬죠? 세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거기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그 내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오늘 이 애굽에서부터 내 아들 곧 예수님을 불렀다라고 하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예수님을 애굽으로 피신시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애굽으로 피신했었어요? 헤롯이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헤롯이 죽이려고 그러는데 이 헤롯이 아무리 동방에 있는 박사들을 기다려도 안 오는 거야. 지난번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무슨 일이 있었어요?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난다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을 그 학자들에게 통해서 듣고서는 알려주죠. 베들레헴으로 가보라고. 그리고서 올 때에 다시 왕궁에 들려서 그 왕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알려줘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는데 드디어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났고 경배했어요. 그리고 이제 약속대로 한다 그러면은 왕궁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왕궁으로 가기 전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왕궁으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왜요? 하나님은 이미 헤롯이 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고 그 동방의 박사들에게 그 태어난 것을 알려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왕궁에 들리지 말고 그냥 가라고 그렇게 지시했던 거예요. 한편 이 헤롯은 아무리 기다려도 동방의 박사들이 안 와. 그러니까는 이거 속았구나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계산해 본 거예요. 그때 왕이 언제 태어났다 그랬지? 쭉 계산을 해보니까는 아, 두 살 아래의 나이겠구나. 그래서 두 살 아래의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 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명령에 의하면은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태어났지만 태어나자마자 사실은 죽은 목숨이네. 그렇죠? 태어나자마자 죽은 목숨이에요. 오늘 이러한 가운데서 예수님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예언된 말씀이 애굽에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세상에서부터 내 아들을 택했고 세상에서부터 내 아들을 구원했다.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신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뭐를 알려주고 있어요? 아, 그런 걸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이 이미 이와 같이 왕을 받아들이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이 바로 구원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세상 가운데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왔어요? 예수님이 태어나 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 어떤 세상을 살고 있어요? 죽음의 세상이에요. 멸망의 세상이에요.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 놀랍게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왜 오신 거예요? 이 세상에서 호강하고 부귀영화 누리고 왕권 가지고 권력 잡으려고 세상에 오신 건가요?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이 세상이 거짓되고 죽음의 세상인 가운데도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오늘 그래서 애굽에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만을 불렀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면은 애굽은 세상이에요. 세상에서 누구를 지금 또 부르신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불러가지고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예요.
그것을 가장 먼저 본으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애굽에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라고 하는 응답의 말씀으로 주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평화의 세상이 아니에요. 생명의 세상이 아니에요. 죽음의 세상이고요. 진노의 세상이고요. 멸망의 세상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아니, 어쩌면은 태어나자마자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음을 향하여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언젠가는 죽는 것을 알아요. 그런데 언젠가는 죽는 것을 아는데 그 죽음은 우리가 까맣게 생각지도 않고 오직 이것이 사는 것이다, 생명이다라고만 생각을 하고서는 열심히 땀 흘리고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배우고 그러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삶의 그 마지막 종착은 뭐예요? 죽음이라고요. 오늘 이러한 죽음의 세상인데 이때에 오늘 이 세상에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어 주셔서 이 세상의 죽음을 향하여 가고 있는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먼저 보내어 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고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님을 먼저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애굽에서 내 아들 곧 예수님을 불렀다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우리 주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하는 말씀과 연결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건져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처럼 오늘 그 주님 때문에 오늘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힘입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여러분, 이 세상의 그 멸망을 향하여서 나가는 이 세상에서 구원받고 선택받았으며 생명을 얻고 나가는 복된 심령이 된 것을 감사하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편 이 말씀이 두 살 아래부터 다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것을 엄밀하게 또 표현하면은 예수님 때문에 두 살 아래의 사람들 다 죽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뭘 이야기해주고 있냐면은 예수님 때문에 죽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세상은 이미 세상의 권력을 잡고 있는 이 헤롯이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되 영원한 왕이 되기 위하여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죽이는 거예요. 그것을 멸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여준 것이 두 살 아래의 모든 남자를 다 죽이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해서 헤롯 외에 더 이상 다른 왕은 없는 거예요.
이것을 알려주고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두 살 아래를 다 죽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세상의 권력이 그래요. 그래서 권력을 한번 잡은 사람은 좀처럼 놓지 않으려고 그래요. 이 권력의 맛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 권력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서 오늘 이 땅에 새로운 왕을 보내셨는데 그 새로운 왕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의지함으로써 예수님이 진정 나의 삶의 왕이 되어주시고 구주가 되심을 고백하며 나가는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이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십팔 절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런 내용인 거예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라마는 베냐민 지파의 땅인데 먼저 우리가 라헬 알죠? 그 라헬은 야곱의 부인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 라헬이 야곱에게 그렇게 사랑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공교롭게도 자식이 없어. 근데 그 자식을 나중에 어렵게 어렵게 얻지요. 근데 그 자식을 어렵게 어렵게 얻는데 그 자식이 누구였느냐? 바로 베냐민이었어요. 근데 이 라헬이 그 자식을 얻고서는 결국 죽지요. 오늘 그 자식이 결국은 죽게 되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자식이 없어졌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이런 표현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 여기서 라헬이 정말로 자식을 잃어버렸느냐? 없, 없느냐? 아니에요. 요셉이 있고 그 다음에 베냐민이 있잖아요. 그렇게 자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 라헬은 지금 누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머니들을 두고 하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머니를 두고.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머니들이 자식의 다 죽음으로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위로받을 길이 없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지 않겠어요? 애지중지 자식을 낳았어요. 키웠어요. 근데 두 살 아래야. 당시 헤롯이 뭐라 그랬어요? 두 살 아래는 다 죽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엉뚱하게도 생명과 같은 자식이 그 헤롯에 의해서 다 죽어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집집마다 통곡이 나오고 난리가 나죠. 바로 이것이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해서 애곡하는 것이다 라고 했던 것처럼 그 자식의 죽음 때문에 통곡하는 어머니의 모습으로 지금 라헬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러한 일이 있는 세상, 이러한 비극이 펼쳐지는 이 세상에서 오늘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위로받을 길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위로받을 수 없는 이 세상에 오늘 놀랍게도 똑같이 생명을 얻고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신 거예요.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똑같이 되었어요. 왜냐? 당시 예수님도 두 살 아래였었기 때문에. 오늘 그 예수님이 만약에 이스라엘 땅에 있었다 그러면 같이 통곡했을 거예요. 같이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은 이 세상을 구원하러 이 세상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오늘 애굽으로 도피를 시켰다가 그 애굽에서 다시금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만드신다고요. 오늘 이러한 놀라운 섭리가 이미 성경에 예언되었던 것처럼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천사가 나타나서 애굽으로 예수님을 도피시켰다라는 말씀을 오늘 성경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그런 의미에서 뭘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러한 죽음의 세상, 멸망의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똑같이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위로받을 길이 없지만은 누가 오늘 우리에게 그나마 위로가 돼요? 나의 상황과 나의 처지를 겪어본 사람이 위로가 돼. 그렇죠? 겪어본 사람이 위로가 돼. 오늘 예수님은 똑같은 죽음에 처한 분이에요. 똑같은 슬픔과 탄식에 처한 분이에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진정한 위로는 어디에서 있느냐? 사람들에게 있지 않아요. 세상에 있지 않아요. 나와 같은 상황에 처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디에서 구원을 얻기를 원해요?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셔서 오늘 우리를 애굽에서 건지시는 것처럼 또 위로받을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위로받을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생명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주님 앞에 함께 나와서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의 기쁘신 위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위로를 받으시기 바라고 새 힘 얻으시기 바라고 또한 믿음으로 더 전진해 나가는 은혜의 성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